먼저 첫 번째 베이는 미라지 파브닐 넉싱 2X 흡수 모드
Can be with you forever.
알타크로노스.
말이야. 쉬운 말로만 얘기할게. 내가 널 찍었어. 맘에 들었어. 물론 믿어지지 않겠지. 꿈인가 꿈인가 하겠지. 내가 널 찍었어. 네가 맘에 들었어. 내 딸딸한 표정
오, 오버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1대0. 오, 오버피니시. 흡수 모드. 오, 끝내준다. 미라지 파브닐 2대0.
나랑 같이 사진 찍을 땐 절대 얼굴 뒤로 빼지 마. 이건 작게
오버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오버피니시 3대0. 두 번째 베이는 두 번째 베이 미라지 파브닐 넉싱 2X 흡수 모드 킬러 데스사이저. 스핀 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1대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2대0. 3, 2, 1, go 슛!
I wanna be that girl you can be looking for. So tell me, will you be my boyfriend? 얘를 기다리던 말이야. 싫은 말로만 얘기할게. 내가 널 찍었어.
스핀 피니시.
맘에 들었어.
미라지 파브닐 3대0 승리.
믿어지지 않겠지. 꿈인가 꿈인가 하겠지만 내가 널 찍었어. 당분간 맘에 들었어.
세 번째 베이는 미라지 파브닐 넉싱 2X
날 깔깔한 듯 네 표정 믿기 힘들겠지. 블라블라블라 더 이상은 그런 표정도 잊지 마.
카운터 모드
반짝반짝 빛나는 그렇지 않게 머리부터 발까지 You have to change your style.
스크류 트라이던트. 오, 오버 피니시. 스크류 트라이던트 1대0.
나랑 같이 사진 찍을 땐 절대 얼굴 뒤로 빼지 마. 이번이 딱
스핀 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1대1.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트라이던트가 2대1. 3, 2, 1, go 슛! 카운터 모드.
스핀 피니시. 파브닐이 2대2. 3, 2, 1, go shoot! 드레인 가이스트 미라지 파브닐 대 스크류 트라이던트. 스핀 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스핀 피니시 3대2. 마지막 네 번째 베이는 미라지 파브닐 넉싱 2X 카운터 모드 가디언 케르베우스. 3, 2, 1, go shoot! 버스트! 미라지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2대0. 3, 2, 1, go shoot! 버스트! 미라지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4대0.